아, 빨리 와.
걔는 죽었어.
어디? 아, 얘는 죽었네.
이제 현준아, 여기 또 있다.
있다. 여기 있다.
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이거 여기 있다.
다시.
너도? 자. 잘 자. 어디 갔지? 여기 있다. 응. 슉 덮어줘, 현준이가.
저기
숨었다. 어디 갔지?
도망간다, 도망간다.
도망간다. 바이.
빠잉. 가자.
현준이 어디 갔지?
잠깐만 기다려주세요.
기다려. 기다려. 이거 다 현준이 거야.
기다려주세요. 아빠 뽀뽀 한번 해주세요. 아니, 현준이 입으로 뽀뽀해주세요, 여기. 잘했어요.
과자 먹기 위해서.
손으로, 예, 아빠 먹여줄게.
아니야, 손 닦았잖아.
아, 괜찮아.
괜찮아.
먹어.
닦아줬지?
먹어, 먹어.
닦아줬어?
닦아줬어.
아니, 이거를 같이 놓으면 졌잖아.
<gasps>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애다.
말 못하는 애.
그랑. 그랑. 왜 신이 났죠? 저기요. 왜 신이 나셨죠?
네?
아, 귤이 있군요. 아빠 귤 하나만 줄래?
현준아, 박수!
와.